초등학생이 말한다면 그럴듯한 이야기인데 지리학 사전이 그렇게 말한다는 것은 실수를 금치 못할 수 있어요.
십칠 년간 강리도를 연구한 일사공이 강리도의 작가가 함께한다. 강리도 탐험을 시작한다. 그 넓고도 깊은 바다로 나아간다.
내 책을 읽으면서 전 세계적으로 지금 강리도에 대한 그 찬탄, 재평가가 이게 다 이루어지고 있는 걸 보면서 굉장히 뿌듯하고 다행이다.
예.
정말 이런 기록이 한 줄이 남아있다는 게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삼십오 페이지를 보면요.
예.
대한민국의 지리학 사전에 강리도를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이 지도의 가장 큰 결점은 중화적 세계관에 의해서 중국과 우리나라를 너무 크게 그려서 아시아 대륙은 물론 유럽, 아프리카 대륙과의 균형을 이루지 못한 점이다.
예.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다고 이렇게 보고, 해외에서는 알아주는 우리 강리도를 국내의 학계에서는 아직도 이거를 교정하지 못하고 있을까, 이런 답답함과 그런 의문이 들었거든요.
예. 아, 책을, 음, 책을 뭐, 어, 꼼꼼히 읽으셨네요.
그런 부분도 한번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앙도서관에서 지리학 사전이 몇 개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다 뒤져봤어요. 그랬더니 강리도가 나와 있지 않은 것도 있고, 그냥 나와 있는 것에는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음, 네. 네.
근데 금방 읽으신 내용을 초등학생이 이야기한다고 하면은 그럴듯한 이야기예요.
음.
천사백이 년 나온 지도가 한국과 아시아 쪽이 크고 서양은 서쪽은 작게 그려져 있다. 그래서 균형을 못 맞췄으니 큰 결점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초등학생이 말한다면은 그럴듯한 이야기인데 지리학 사전이 그렇게 말한다는 것은 실수를 금치 못할 수 못할 이야기예요.
이거 다 교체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은 중세 지도 중에 자기가 속한 문명권이나 자기 고장을 크게 그리고 자기하고 반대쪽 쪽은 안 그리고 아예 그 허술하게 그리고 아예 축소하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거예요. 예, 그런데 강리도가 아시아 쪽을 크게 그리고 저쪽 서방 쪽을 작게 그려서 균형을 못 맞췄다.
그러니까요.
그것이 큰 결점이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은 지리학 사전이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것은 너무 놀랍고 뜻밖이죠.
그러니까 가치를 보려고 하지 않고 단점을 어떻게든 지적을 해서,
음. 세계 지도 역사를 모르는 사람만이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예, 약간 어떤 피해의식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예. 세계, 세계사나 세계 지도 역사를 모르는 사람만이 그렇게 용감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안타깝게 용감하네요.
혼일강리역대 국도지도.